해피꿈북 중급반 1기에 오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환영합니다. 절미생 유튜브 마케팅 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. 오늘 해피꿈북클럽 중급반 1기 영상 제작 배우는 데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모두 다 영상 제작에 성공하셔서 즐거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유튜브를 제작해 가지고 즐거운 생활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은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